아재의 서재.
제십오 부 적벽대전 그 첫 번째. 황건의 대란 이래 언 이십 년, 저마다 패권을 꿈꾸며 일어섰던 당대의 제후들은 모두 조조 앞에 무릎을 꿇었다. 정병 백만, 강동을 제외한 중국 전토를 석권한 조조의 위세는 가히 천하를 뒤덮고 있었다.
조승상께서 납시옵니다. 승상 만세! 조승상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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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지난 이십 년간 조조와 백난을 함께했던 기라성 같은 제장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였다. 뜨거운 열정과 충성으로 조조의 꿈과 이상을 함께 실현해온 이들은 통일을 눈앞에 두고 그 사기가 가히 절정에 달해 있었다.
미션 임파서블! <laughs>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했다. 그러나 우리는 해냈다. 나를 믿고 따라준 그대들의 변함없는 충성과 열정이 마침내 불가능을 가능케 했다. <laughs> 천하는 우리 앞에 무릎을 꿇었다. 우리는 위대하다. 이 승리의 영광 마음껏 자축하고 마음껏 만끽하자. <laughs>
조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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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조!
아, 이제 남은 건 강동의 오나라, 그리고 쥐새끼 같은 유비의 무리들이 남았을 뿐이다. 통일의 과업을 향한 우리의 전진을 그 누구도 막지 못할 것이다. 오나라를 어찌할 것인가? 그대들의 기탄 없는 의견을 말해봐라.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승상.
어, 정욱, 말해보라.
우리가 군사를 일으킨 이래 그 위세가 지금처럼 떨친 적은 없었습니다. 정병 백만, 병사들의 사기는 하늘을 찌르고 인재는 넘쳐나고 있습니다. 오나라 따위가 어찌 우리의 상대가 되겠습니까? 지금 즉시 오나라의 최후 통첩을 보내십시오. 칼이냐 고란이냐 항복이냐 죽음이냐, 판단은 그들에게 맡기십시오.
오나라가 만약 항복을 거부한다면?
<laughs> 그땐 두말할 필요도 없이 백만의 병력을 진격시켜 강동 땅을 쓸어버리는 것입니다.
오나라는 장강의 흐름을 방패 삼고 있다. 이번 싸움은 아무래도 수전이 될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승상. 장강의 물결이 잔잔해지고 오나라를 지척에 두고 있는 것, 오림의 적벽, 이곳이 최후의 승부처가 될 것입니다.
유럽 대륙 전역을 석권하며 내 사전에 불가능이란 없다고 외쳤던 나폴레옹의 자부심은 워터루에서 벌어진 최후의 한판 승부로 무너졌다. 스웨덴의 전설적인 그룹 아바는 이 역사적인 전투를 이렇게 노래로 만들어 불렀다. 그리고 세계 제이 차 대전의 승부를 가른 지상 최대의 전투 노르망디 상륙작전은 영화로까지 만들어져서 그 숨막혔던 순간을 생생히 재현해내고 있다. 이렇듯 세계사의 흐름을 바꾼 역사적인 전투는 음악으로 영화로 만들어져서 오늘날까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는데, 삼국지의 하이라이트 적벽대전 역시 예외는 아니다. 우리의 판소리 여섯 마당 중 하나인 적벽가는 삼국의 역사를 송두리째 뒤바꾼 바로 이 적벽대전의 치열한 한판 승부를 우리 고유의 가락과 함께 이렇게 노래하고 있다.
좌부자사 허덜랭이 허덜랭이가 들어온다. 허덜랭이가 들어온다.
명창 고 박동진 선생의 시원스런 완창으로도 유명한 삼국지 최고의 명승부 적벽대전.
부러진 장대매고 세발 꺼진 조지때매 깜짝이 그냥 뭐달라고 날 불렀어.
이제부터 천팔백 년 전 벌어졌던 영웅들의 위대한 대서사시가 이어진다.
아이고, 우리 유선이 아빠랑 같이 놀까? <laughs>
당양 전투 이후 유비는 강하성에 머물고 있었는데, 이 급박한 정세 속에서 유비는 아들 유선을 데리고 한마디로 놀고 있었다.
유선아, <laughs> 유선아, 아빠 해봐. 응? 자, 아빠.
엄마.
<laughs> 녀석, 유선아, 엄마 말고 아빠 해봐. 자, 아빠.
응, 삼촌.
<laughs> 인석 참. 아, 유선아, 그 장난하지 말고 아빠 해보라니까. 응? 자, 어서 아빠.
아이, 이만.
아니, 근데 이 녀석이 정말. 너 유선이 너 자꾸 장난칠래?
무슨 아빠가 저래?
에? 아, 이게 이게.
나 똥 쌀 거야, 씨.
에? 아, 아, 이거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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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선아, 유선아, 아, 알았다, 알았어, 알았어. <laughs> 그래, 그래, 안 그럴게. 아빠가 잘못했어요. 에? 그래. 에?
싫어, 쌀 거야.
아이, 아이, 아, 이래지.
유비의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유선. 올해로 네 살이 된 유선은 그러나 심각한 발육부진 현상을 보이고 있었다. 쉽게 말해서 약간 모자란 것이다.
아이고, 아이고 냄새. 아이고, 이 조그만 게 양도 많네. 아, 아이고, 그래. 아이고.
아이, 아빠, 저 옆집 가서 된장 받아올게요.
에, 에? 된장을 받아오다니? 아니, 유선아, 그게 뭐, 뭔 소리야?
아, 오줌 싸면 소금 받아오잖아요. 그러니까 응가 했으니까 된장 받아와야지. <laughs> 아빠, 아빠 나 똑똑하지?
아이고, 구구, 시끄러, 이 녀석아!
똑똑똑똑똑
유황통님,
아, 아이고, 군사, 어서 들어오십시오.
어, <clears throat> 그냥 여기 있으면 안 될까요? 이 방에서 나는 이 향기롭지 못한 냄새는 뭡니까? <clears throat> 어우, 청국장 드셨습니까?
아, <laughs> 아, 저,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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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그, 우리 유선이가 그, 응아를 좀 해서.
아, 도련님이 아직 대소변을 못 가리는 모양이지요?
<laughs> 아, 예, 참이, 그, 그래서 저, 애가 좀 늦된 게 아닌가, 이게 걱정입니다.
너무 심려하지 마십시오. 옛부터 위인들 중에는 남보다 늦게 세상에 눈을 뜨고서도 큰 일을 해낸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아, 그래요?
아, 요즘 많은 부모들이 자식에 대한 욕심으로 너무 어릴 적부터 지나친 교육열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련님 또래의 나이에는 영어나 수학보다는 올바른 인성과 에? 인성, 어? 창의력을 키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도련님의 학습 능력이 조금 떨어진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그 듣고 보니 그, 그 말도 일리가 있습니다.
아저씨, 군사 아저씨, 군사 아저씨.
어허, 왜 그러십니까, 도련님?
나 고무줄 하나만 사줘.
고무줄이요? 고무줄은 왜 갖고 싶으신데요?
<laughs> 새총 만들려고.
새총은 만들어서 뭐 하시게요?
새 잡으려고.
새는 잡아서 뭐 하시게요?
새 팔아서 돈 벌려고.
돈 벌어서 뭘 하실 건데요?
고무줄 사려고.
<laughs> 벌써 윤회사를 아시는 건 아닐 테고 <clears throat> 조금 상태가 안 좋긴 하군요.
<laughs>
도련님, 도련님은 앞으로 하늘만큼 땅만큼 큰 일을 하실 분입니다. 째째부리 고무줄 말고 뭐 굵직한 거 갖고 싶은 거 없으십니까?
군사 아저씨 그런 말이에요. 음, 나 칼 주세요. 칼 사주세요. 장군들이 갖고 다니는 큰 칼.
오, 이제야 좀 대화가 되는군요. 난세의 영웅이 되려면 칼 하나쯤은 있어야죠. 도련님, 그 칼로 뭘 하실 겁니까?
응, 그 칼로 어, 빤스에서 고무줄 뺄 거야.
<laughs> 빤스가 월남치마만큼 큰가 보지요? <laughs> 유황숙님, 도련님의 상태가 몹시도 심각하군요.
에휴, 아유, 이러니 저도 걱정입니다.
유황숙님, 도련님의 상태도 심각하지만 더 심각한 건 오늘날의 국제 정세입니다. 이제 곧 조조의 대군이 남하해 올 것입니다. 그땐 어쩌시겠습니까?
하, 저도 물론 걱정이 됩니다만 현재 우리의 실력으로는 어쩔 도리가...
위기 뒤에 찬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의 이 위기를 잘 넘긴다면 우리에겐 오히려 기회, 굿바이 홈런이 될 것입니다.
아, 하지만 어떻게...
오나라와 군사 동맹을 맺고 조조를 물리쳐야 합니다. 우리가 살 길은 그것뿐입니다.
아, 저 그런데 군사, 그 오나라가 우리와 군사 동맹을 맺어줄까요?
걱정 마십시오. 이제 곧 오나라에서 사신이 올 것입니다.
오나라에서 사신이 온다고요? 아니, 그럴 리가.
그러나 언제나 그렇듯이 제갈공명의 예상은 정확히 들어맞는다.
오나라에서 사신이 왔습니다. 형주태수 유표의 죽음을 애도한다면서 노숙이라는 분이 사신으로 오셨습니다.
오, <laughs> 군사, 군사의 말이 사실이었구려.
아, 그 노숙자, 아니, 노숙은 제가 접견하겠습니다. 저에게 모든 걸 맡겨두십시오.
조조의 대군을 맞아 지금 오나라 손권의 신하들은 둘로 나뉘어 있었다. 한쪽은 조조에게 항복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항복파, 그리고 한쪽은 조조와의 결사항전을 주장하는 주전파들이다. 지금 유비에게 사신으로 온 노숙은 바로 주전파의 대표적인 인물이었다.
아, 저 공명 선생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지금 조조군의 군세는 어느 정도입니까? 우리가 싸운다면 이길 수 있겠습니까?
아, 조조가 지금 자신의 군대를 백만이라 칭하면서 허세를 부리고 있지만 제 눈엔 그들의 허실이 뻔히 보입니다. 적당한 군사만 제 손에 주어진다면 조조를 물리치는 건 일도 아닐 것입니다.
아, 하지만 조조에게 저항했던 자들은 모두 패했습니다.
그들은 조조에게 패했다기보다는 천실을 역행하다 스스로 자멸한 것입니다. 하지만은 저는 다릅니다. 정확하고 치밀한 전략으로 조조를 꺾을 것입니다.
노숙은 어떻게든 자신의 군주인 손권이 조조와 한판 붙기를 바라고 있었다. 그는 공명의 큰 소리에 홀딱 넘어가고 말았다.
자, 공명 선생, 저와 함께 오나라로 가주십시오.
아니, 제가 왜 오나라에?
우리 죽은 손권을 좀 설득해 주세요. 그는 지금 망설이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은 그리하죠.
공명은 그렇게 마지 못한 척 노숙과 함께 오나라를 향한 배에 올랐다. 배전에서 장강의 푸른 물살을 바라보며 공명은 이렇게 다짐하고 있었다.
기필코 손권을 설득해 오나라를 일으킬 것이다. 조조의 백만 대군 반드시 내 손으로 꺾어
공명 선생, 거기서 뭐래요?
아, 그냥 뭐 배멀미도 좀 나고 해서 바람 좀 쏘이고 있었습니다.
<laughs> 우리 오나라 사람들은 배멀미 날 때는 재밌는 게임을 한답니다. 게임에 집중하다 보면 멀미를 잊게 되거든요. 어디 한판 하실까요?
예, 게임이라면 뭐든지 자신 있습니다. 하시죠.
노숙은 오나라를 설복시키기 위해 혈혈단신 장강을 건너고 있는 공명의 배심에 감탄하고 있었다. 그러면서 내심 공명이란 인물의 능력을 테스트해보고 싶었다.
에, 묵찌빠 한판 어떻습니까?
아, 조스왕, 해부광. 이긴 사람이 진 사람 이마에 땅콩 먹이기입니다.
어, 물론이고 시작할까요?
응?
아침바람 찬바람에 울고 넘는 저 기러기 우리 선생 계신 곳에 엽서 한 장 써주세요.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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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호호호, 제가 이겼습니다. 자, 갑니다. 묵. 아, 아깝다.
묵! 하실 줄 알았습니다. 이번엔 제 차례군요. 찌! 할 줄 알았겠지만
제가 졌습니다.
내시죠. 하나, 둘,
셋.
제가 좀 손이 맵습니다.
아, 한판 다시 하시죠.
아, 좋습니다. 시작할까요?
가위바위 보들보들 개미똥꾸 멍멍개가 요놈하고 야단쳤대요.
어, 이번엔 제가 이겼군요. 자, 그럼 갑니다. 빠! 목인 줄 알았지만 사실은
또 졌습니다. 어, 공명 선생, 묵찌빠를 정말 무섭게 잘하시는군요.
예, 정말 무섭게 잘하죠. 하찮은 게임 같지만은 묵찌빠는 과학이자 심리학입니다.
어, 묵찌빠.
상대방의 마음을 읽지 못하면 절대 이길 수 없는 게임입니다.
어, 묵찌빠.
아이고, 왜 이러세요? 좀 떨어져 계시지. <clears throat> 오나라의 손장군을 만나면 바로 이 묵찌빠를 하듯 반드시 그 마음을 일관해 설복시키고 말 것입니다.
그 부분 저도 부탁해요.
아, 그 전에 까먹으셨나 본데. 이마 홀라당 까시죠.
아, 깐데 또 까. 아, 기억력도 더럽게 좋으시군요.
그 시각 오나라의 중신들은 항복이냐 아니면 결사항전이냐 하는 두 가지 선택을 놓고 격론을 벌이고 있었다. 조조가 보낸 최후 통첩이 마침내 오나라에 도착한 것이다.
나 한나라 승상 조조, 오나라 손권에게 고하노라. 황건의 대란 이후 언 이십 년 계속되는 전란과 기근으로 백성들은 도탄에 빠지고 천하는 어지러워졌다. 이에 나 조조는 군현이 떨쳐 일어나 천자를 참칭하던 역적의 무리들과 천하를 소란케 한 도적대들을 물리치고 마침내 통일의 대업을 눈앞에 두게 이르렀다. 공의를 바라는 것이 어찌 나 혼자만의 뜻이겠는가? 천하 만백성 모두가 이 나라의 통일을 바라고 있다. 지금 우리의 백만 대군은 장강의 푸른 물결에 검을 씻으며 오나라의 거취를 지켜보고 있다. 나와 뜻을 함께 할 것인가? 아니면 어리석은 항전으로 자손 만대에 누를 끼칠 것인가? 바라건대 그대의 현명한 판단을 기다리겠다.
실로 고압적인 조조의 최후 통첩, 오나라의 여론은 들끓었다.
주군, 지금까지 조조의 타겟이 되어 살아남은 자가 없습니다. 여포, 원술, 유표, 거기다 그토록 강대하던 원소마저 무너졌습니다. 우리 오나라의 전력으로는 도저히 조조를 막을 수 없습니다. 항복만이 유일한 살길입니다.
옳습니다. 주군! 손견 장군 이래로 우리 오나라는 단 한 번도 외적의 침입 앞에 무릎 꿇은 적이 없사옵니다. 삼 대를 이어오며 굳건히 지켜온 이 나라를 어찌 조조 같은 반적의 무리에게 넘겨주려 하시옵니까?
주군, 조조의 군대는 백만이 넘사옵니다. 하지만 아군의 병력은 십만을 넘지 못하옵니다. 애초부터 상대가 되지 않는 전력입니다. 쓸데없는 저항은 오히려 강동 땅을 참화로 물들이고 말 것입니다.
주군! 조조의 군대가 백만이 넘는다고는 하나 그들은 대부분 수전에 약한 북방의 병사들입니다. 배를 타본 적도 없는 그들이 어찌 수전에 능할 수 있겠습니까? 싸움은 반드시 우리가 승리할 것이옵니다.
이보시오, 황개 장군! 그랬다가 만약 패한다면 그 책임은 누가 질 것이오?
싸워보지도 않고 어찌 벌써부터 겁을 먹는단 말이오? 그런데 아까부터 장소 그대는 조조군을 치켜 세우고 우리 오나라 군대를 폄하하는데 내 한 가지 묻겠소. 그대는 오나라 신하요 아니면 조조의 신하요?
어쩌고 어째! 물정도 모르는 무관 주제 감히 어디다 대고!
그래서 지금 나보고 한번 해보자는 소리요!
애를
예? 뭐야 이게!
오나라를 향해서 다가오는 위기의 그림자.